싫어. 밥 먹어, 밥. 으쌰으쌰으쌰. 이유식 먹어야지. 으쭈쭈쭈. <laughs> 밥을 먹으라고. 지율아, 손가락 그만 먹고. 옳지, 옳지. 자. 아, 잘 먹네. 잘 먹을 거면서. 옳지. <laughs> 숟가락 들고 손가락이 안 나와. 아이고, 맛있어. 응. 맘마, 이거 빼야 먹을 수 있는 거야. 빼시오. 빼시오. 어쭈쭈쭈. 빼시오. <laughs> 지율아. 맘마? 응? 먹고 싶지? 먹고 싶으면 빼야 돼. 옳지. 옳지. 응. 자. 빼. 쭈쭈쭈쭈쭈쭈쭈. 빼야지. 아휴. 잘 먹네. 잘 먹네. 야.